하나, 둘, 셋. 야, 얼마만이냐. 여러분들 새로운 템 햄스터 졸기. 여러분 새벽 두 시입니다. 너무 늦은 시각이라 저기 바깥에 가서 시동 걸게요. 새로 나온 전기 바이크 알식스. 아, 소리. 와우. 아. <laughs> What's up guys? 류석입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단잠을 취하고 있을 때라 아, 조금 눈치가 보이는 상황인데, 최근에 제가 알식스 영상을 보니까 근 한 달간, 정말 한 달 이상을 알식스 영상을 찍지를 않았어요. 오랜만인 만큼 바이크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이렇게 좀 샷을 보여드린 적이 잘 없으니까 좀 이상하게 <laughs> 쳐다보겠지만 점검을 한다는 척 하면서 이렇게 가볍게 한번 싹 보고, 알피엠은 최대한 지양하면서, 고알피엠은 최대한 지양하면서 그렇게 타볼까 합니다. 동동동동동 빵빵 알피엠 못 올리니까 내가 올려야겠다. 빵빵빵빵 빵 빵 빵 언덕길을 조심하고 빠 브라바바바 브라바바바바바바 브라바바바바. 이제 이제 저 알피엠에서 이제 좀 천천히 갔다. 브라바바바바 브라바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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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와, 힘들다. <laughs> 숨차네.